안녕하세요. 범이의 일상입니다. 자, 오늘은 선생님 몰래 춤 게임인데요. 제가 재밌을 것 같아서 한번 깔아보겠습니다. 깔아봤어요. 과연
선생님 말할 때 장난치지 말아요.
재밌을지 한번 해볼게요.
오빠, 우리가 드래곤에서 봤는데 마통통이야. 막 이렇게 해볼까?
알았다. 조용. 자, 해볼게요. 한번 수업 시작. 이렇게 하는 거네.
나와. 걸렸어.
아, 재밌네. 자, 제가 한번 다시 도전해보겠습니다.
나와.
어렵네, 은근히. 이거 은근히 어렵습니다.
나와, 나와, 나와.
네, 소리 좀 끌게요. 소리 좀 줄일게요. 좀 조용히 해줘. 자, 이렇게.
나와, 나와, 나와.
좀 조용. 자, 이상한 걸 눌렀습니다.
오.
이런 게 다 많이 나오더라고요. 이런 게임에서는. 네이버 게임에서는. 됐나?
됐다.
어우, 진짜. 어우, 진짜. 어디나? 죄송합니다. 아, 다시 켜야 되네요. 자, 세 판만 하고 끝낼게요. 제가 지금 바빠서. 한 판. 자, 이 게임 재밌으니까요. 네이버에, 아니, 앱스토어에 꿀잼 게임이라고 치면 나옵니다.
나와. 걸렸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나와, 나와, 나와.
눌러주시고요. 오늘 영상 짧아서 죄송합니다. 그러면 딱 한 판만 하고 갈게요. 죄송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 해주시고 이 게임 한번 깔아보세요.
나와, 나와, 나와. 진짜,
마지막으로 이거 여기 기다리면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 볼게요. 여기 빨간색이 끝까지 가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제가 너무 바빠서요. 빨리 끝내야 됐어요. 자, 만약에 빨간불이 끝까지 가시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시다면 여러분들 한번 해보세요. 자, 그럼 죄송합니다. 끝.